그럼 학승과 도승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학승은 현세에서 부처님의 말씀을 배우고 연구하는 스님입니다. 우리가 학교에 가서 초등학교부터 대학교, 박사, 교수가 될 때까지 공부하고 학습하는 것처럼 학승 또한 부처님의 말씀과 불교의 교리에 관해서 배우고 학습해서 그 분야의 최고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공부하는 분을 학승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세에서 은사 스님도 있고 불교대학도 있으며 종단이 있고 자격증도 있습니다. 거슬러 올라 올라 나를 가르친 스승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부처님의 말씀을 배우고 불교 교리를 배우고 익힌다면 지금껏 윤회를 반복했던 나의 삶이 단 한 생에 바뀔 수가 있을까요? 한 생의 기준이 아닌 윤회의 기준으로 깊이 있게 사색해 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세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바뀌고 사라지고 생겨나기를 반복하는 곳입니다. 그럼 죽음 후 다음 생에도 과연 지금과 똑같은 삶이 유지될 수가 있을까요? 내가 배운 부처님의 말씀과 불교의 교리가 그대로 이어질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태어나서 살아가고 있는 현세는 물질의 세계입니다. 물질계인 현세는 끊임없이 변하는 곳이라고 방금 설명드렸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공부한 부처님의 말씀과 불교의 교리는 내가 죽음을 맞는 순간 나의 두뇌 속에 기록된 수많은 지식과 물질인 육체는 연기처럼 함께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럼 나의 은사 스님, 내가 배운 불교대학, 내가 속한 종단, 그 모든 것 또한 내가 죽고 나면 동시에 연기처럼 모두 사라집니다. 학승은 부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배우고 연구하는 스님입니다. 윤회라는 것을 알지만 이 한 생에 본인이 학습한 것을 여러 불자님들에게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분들입니다. 학승은 영원한 윤회를 바로 알고 수행을 정진하는 것이 아니라 수양을 정진하는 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세에서는 사람들에게 큰 존경을 받는 스님들도 학승으로 결국은 중생들과 같이 다시 영구한 윤회에 구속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스님은 앞으로도 계속 스님이고 중생은 앞으로도 계속 중생이다. 이 말은 윤회의 내용과 원리의 아주 기본인 원래적서부터를 알지 못하고 변화하는 물질계를 반영하지 않은 채 상대를 낮추고 스스로를 높이는 말입니다. 그나마 수양이라도 잘 된 스님이라면 이런 말 자체를 하지 않을 겁니다. 지금까지 학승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